에이, 난 안 먹어. 꽃밭에 와 있네, 애들. 동대문구청.
좀 내려달래, 내려달래.
가지는 않아.
아니, 목도리, 목도리 때문에.
안돼, 안돼, 안돼.
목도리 때문에.
아,
어디 가니?
도망간다.
아, 이뻐.
절로 오래되나 얘들아. 도로 가면 안 돼, 도로 가면 안 돼.
날아가면 안 돼.
오른쪽으로 건너.
너무 이쁘다, 애들이.
아, 저로 갔잖아. 저쪽으로 가. 사거리에.
응.
아, 고기 바꾸는 거예요?
그, 노래, 노래하는 것 같아, 즐거워가지고. 노래하는 것 같아.
이거를 어깨띠를 줘야 돼.
애들이 이뻐.
결혼, 결혼했어요. 오늘 신방.
인, 인삼 먹으면 안 된다.
홍보 나왔습니다. 경동시장 홍보. 아, 예. 다 유튜브에 뜹니다. 유튜브에. 너무 여러분들 나오시거나 가게로 나와도 좋아요.
음. 음.
홍보로 온 거니까.
음. 야, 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.
쫓아주세요. 이쪽으로 쫓아주세요.
왜 여기가 좋은가 봐.
인삼 먹어라. 인삼 먹어.
세, 세 마리.
찍어요.
핸드폰 내놓으세요.
핸드폰.
걸어서 오른쪽으로.
여기서 오이들 좀 훈련도 되겠는데요. 이제 말을 들으니까.
그렇죠.
말도 좀 가르쳐주고.
근데 내가 나가.
벌레 다 잡아먹겠어.